지금부터 도양읍신축생 각계회 오십삼 차 중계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에, 이어서 성원 보고하겠습니다. 재적 회원 오십이 명 중 삼십 명 참석, 일흔네 명 성원 되었으므로 회장님께 보고, 보고합니다.
성원이 되었으므로 개회를 선언합니다.
어, 다음은 송창호 회장님께서 인사말 있겠습니다.
장화가 양말을 가서 끼고.
도양읍 <clears throat> 신축생 가본 여러분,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제가 취임한 지 벌써 일 년이 돼버렸네요. 지난 일 년 동안 예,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더없이 행복합니다. 회를 일 년 동안 이끌어오긴 했으나 여러분의 참여와 관심으로 오늘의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회원 여러분께서 하고자 하는 일이 잘 되시기를 바라고 회원 및 가족들의 건강을, 건강을 기원합니다. 예, 이상으로 인사말을 발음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
확인하시고 이걸로 저, 저 유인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.
재무 보고가 요거이 먼저 아닌가?
그럼 이제 이따가 재무 보고할 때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다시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.
재무 보고가 먼저가 아니. 아, 유인물로 대치를 하더라도 어떻게 하면.
유, 유인물 참고 좀 하여 주시고, 어, 다음은 우리 재무 이계덕 재무님께서 재무 보고하시겠습니다.
전무 의결드립니다. 오십이 차 회비는 회비 상황에서 그대로 쓰고 유인물 총 수익금 있죠. 참여해주신 여러분들한테 우리 뭐 회장님 뭐 감사의 말씀 드렸겠지만은 많은 분들이 참조, 참조금 하셔갖고 저 이번에 오십이 차 야유회권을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우리가 저 돈을 지금 유인물 보시면요, 저희들이 이거 회비를 회장님 적게 쓰려고 참조금을 거의 대체를 해서 회비가 이번에 좀 손해 안 보고 한 이삼십만 원 충당되게끔 회의를 썼습니다. 여기에, 여기에 대해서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또 이야기하시고, 또 이십이 조 일 항 나항에 보면은 저 각 개인들이 오만 원씩 주고 그 조화 일점이 또 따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것은 회비에서 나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저 모든 점 이해하시고 다음에 그때 십만 원이 추가로 나갈 다음 가을 회의 때 보고 드리겠습니다. 입장료, 아, 십, 삼십만 원 쓰다 입장료, 입장료가 지금 나와 있죠.
그러니까 우리 회비에서 작년 얼마 썼잖아요. 그거 자체가 없잖아요.
아, 회비에 쓴 건 아니고요.
그럼 회비에서는 이번에 야유회 같은 데는 아무것도 안 썼어요?
썼지요. 예.
그게 그거에 없다고 말이죠.
지금 여기
회비에 대한 충당을 시켜놓고 나머지 다 썼다고 그 말이에요. 예, 예, 예.
아, 마이너스 안 되게끔 회비는 이렇게 좀 보내라.
다 쓴 게 아니고 한 삼십만 원 정도 충당을 시켜놨다.
써서 삼십만 원 정도 남아서 회비를 지속을 시켰다. 예? 그럼 이건 잉여예요. 그러니까 그 내, 내용을 이야기해 주라는 거지. 아니, 빠지는 게 아니고 그걸 물어보는
다음에, 다음에 물어봐십시오.
또 이번에 저 뭐냐 상조비가 좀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 저 부담금 좀 된 것은 하는 수 없습니다.
거예요.
그거야 뭐 각자 식비가 빠지기 때문에 열 명이 들어가시나 뭐 한 명이 들어가시나.
자살하면 이게 밀어보면 된 거야.
이 정도 나이가 되더라고.
뭐 이거 뭐 아니 치고 나서 쭉 놓은 거지.
하지 말라 그랬어 임마.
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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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거 올려.
적성이 적성이 아까 없는데. 적성을 여기서.
거기서 가지고 어디서?